네.
여자치고 내 말 다 하고 사는 성격이죠.
네, 맞아요.
그리고 또 성격이 원래는 되게 강했죠.
음.
지금도 강하지만.
네, 좀, 아, 네, 네, 맞아요.
그쵸?
네,
그리고 내가 내 30대, 37 전까지는 20대, 30대 내가 세상 부럽지 않게 살았을 텐데.
네, 네. 네, 맞아요.
남 부럽지 않게.
돈 아끼 살았어요.
그쵸?
네,
그리고 또 내가 벌어서 명성을 날린다 그래야 되지, 또 명예를 얻는다 그래야 되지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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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우리가 말을 하자면 예를 들어서 뭐 학원을 한다면 학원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참 잘 됐을 텐데.
음, 음, 음. 네, 네. 엄청 잘 됐죠.
그쵸?
네.
나라에다가 누구누구 하면은 얘네 학원 잘 돼.
네. 아, 예.
얘는 원장 똑소리나, 뭐 10사람의 남자가 와도 안 질 만큼 똑소리나.
예, 예, 맞아요. 아, 네, 맞아요.
그럴 때는 무서운 게 하나도 없었을 텐데.
아, 무서운 건 없었죠.
그쵸? 좀 홍기가 좀 놓친 게 돈에 좀 욕심이 좀 많았었고, 또 내가 잘 나가서 결혼을 조금 늦게 조금 미뤘던 게 지금까지 미뤄진 것 같아, 그 결혼이.
음. 예, 남자, 예, 맞아요. 아, 네. 아, 네, 맞아요. <laughs> 맞아요.
그쵸?
네.
근데 한번 물어보자.
네.
지금은 그냥 말하자면 옛날에 내가 너무 부유하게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내가 갖고 싶은 거 다 갖고 살았다면 지금은 너무 마음적으로나 내 앞날이 너무 불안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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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맞아요.
내 앞날이 너무너무 불안해.
요즘 너무 힘들어요. 예, 예.
내가 또 뭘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되나. 또 옛날 그거 생각하다가 내가 종칠 수 있는 것은 없고, 한 37, 38, 39 그 해에 내가 사고 나지 않았어요.
네, 맞아요. 음. 네. 네. 네, 맞아요. 사고 났어요.
그쵸?
네.
이때 사고 나면서 내가 저승 갔다가, 아, 이승에서 저승 갔다 올래?
음. 음.
내 머리서부터 다 내가 몸 다 마비됐을 거라 말을 하는 거야.
음.
어? 내가 죽다 살아났다 해도 맞을 말일 거야, 이 말을 하는 거예요.
네. 음. 아, 네, 맞아요. 죽다 살아날 뻔 났어요.
그쵸?
네.
근데 한번 물어봐봐. 그때 언니 대신
네. 네.
다른 이가 갔을 거야.
아, 맞아. 어, 나 때문에 갔나?
맞아요. 언니를 사랑했던 이가 언니 조상에서 언니는 살려놓고
아, 네, 맞아요. 아, 네.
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같은 뭐 차를 타고 안 갔더라도 언니 사고 났을 때 그 이상계를 물어.
네. 네.
그 무렵에 언니 애인이 갔을 거란 말을 하는 거야.
네. 아, 네.
왜?
아,
본다른 조상이 들어오기 때문에 언니랑 사랑했던 네가 갔을 거란 말을 하는 거예요.
음, 네. 아, 맞아요. 그 친구가 저를 많이 좋아했는데, 이상하게 갑자기 죽게 됐어요.
그렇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더불어 나는 사는 인생이다.
아,
나 대신 다른 이가 갔다. 이렇게 말하는 거야. 원래는 그 사람은 참 희생탄 거예요.
네.
원래는 내 집에 나이 많으신 분이 갔거나 내 부모자가 갔거나 그렇게 가야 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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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, 네.
근데 그렇게 반대로 쳐버렸어요. 그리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돈은 그때부터 이제 부도나기 시작한다 그래야 되죠. 내가 노인세다 보니까 돈은 지금까지 돈이 부도야.
아, 네, 맞아. <laughs> 네. 아,
그리고 또 물어봐야. 남자를 사귀면은 그렇게 오래 길게 가지를 못해.
네. 저요?
예. 어? 딱 길게 가봤자 딱 1년.
네.
그렇게 결혼한다고 약속을 해놓고 결혼을 못하고 자꾸 남자하고 헤어진단 말을 하는 거예요.
네. 맞아요. 네, 맞아요.
알아요?
네.
결혼할 것처럼 금방 해놓고.
아, 네, 맞아요. 네.
그리고 언니가 좀 미안해요.
네.
푼수끼가 있어요.
약간, <laughs> 약간 좀 있는 거, 있다니, 예.
많이 있어요. 많이. 남자들이 조금 웃어도 다 니 좋아한다고 착각을 해요.
음,
남자들이 언니한테 빵만 줘도 니 좋아한다고 착각해요.
음,
남자들 커피만 줘도 니 좋아한다고 착각해요.
네.
뭔 말인지 알겠죠?
네.
왜 이 말 하냐?
음,
언니는 남자하고 솥단지 걸고 살 사주가 못 돼요.
아,
언니를 이렇게 막 무조건 좋아했다가 언니가 막상 남자랑 이제 살자고 약속해버리면 남자들이 다 하나같이 바람을 핀다든지 언니한테 도망을 간단 말을 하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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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네.
언니가 마음에 이제 문을 열고 그 사람을 사랑하려고 이제 마음을 먹었어.
음,
먹고 이제 짠짠짠 사랑을 하기 시작했어.
네. 네.
사랑을 하기 시작했으면, 응?
네.
그 사랑이 꾸준히 가야 되는데 꾸준히 가지를 못하고
음, 맞아요. 그거 조금 있어요. <laughs> 많이 있나?
많이 있다고. 응. 마음 원래 다 나를 배신한 사람밖에 없었단 말 하는 거야.
아, 네.
그래서 나비가 꽃을 찾아야 되는데 꽃이 나비를 찾아간 격이 돼버렸다고.
네.
어?
어, 네.
그래서 저 결혼은 언제 해요? 하고 물어보면 아직 당신 사주에 결혼할 면사포 쓸 그게 안 들어왔습니다.
네. 네.
이야기하고 싶어. 왜 그러냐면 언니 있을 때는 되게 잘해.
아, 네. 음, 음.
그리고 언니가 또 우리가 의부증 있고 의처증 있다 그래야 되잖아.
네.
언니는 아직 결혼을 안 했어. 언니 남자친구는 있어.
네. 네.
근데 언니는 스스로 전화했어. 남자 어디 갔냐를 꼭 확인해야 돼. 왜?
아, 아.
나한테 한 번, 한두 번 실수한 게 아니거든. 남자가.
네.
그러다 보니까 그 남자의 말을 못 믿는 거라.
아, 네.
알았어요? 못 믿기 때문에 아, 그 남자 나 회사 일하는데 그러면 회사인지 확인해야 된다고.
음,
또 내가 또 어디 갔다 그러면 너 그 영상통화 틀어봐.
네. 음.
진짜 긴지.
아, 하긴 해봤어요. 아, 맞다, 맞아, 맞아, 맞아.
했죠?
네.
그렇게 확인해야 된단 말을 하는 거야. 왜?
네, 왜냐면 그 친구가 자꾸 거짓말을 했어서.
거짓말 치니까.
네네.
그리고 내 직심이 용납이 안 되거든.
음, 음,
아니거든. 왜 거짓말을 치지? 그러다 보니까 확인을 하는 거라고.
네. 네, 맞아요.
근데 지금 있는 남자친구 언니한테 발은 분명히 걸쳐놨어요.
네. 네.
그런데 이 한 발은 떨어져 있어요. 다른 여자 사귀어요.
네, 알아요.
알아요?
대놓고 얘기해요. <laughs> 아, 네.
대놓고 이야기하는 남자를 옥인 거예요? 사랑인 거예요? 아니면 그냥 엿먹으라 해요?
아니, 뭐, 잘 되는 꼴을 못 보니까 나도. <laughs>
잘 되는 꼴을 못 보면 연목이라도 되고 옥이라는 것도 되고.
아, 예, 그러니까 일단은 그 친구도,
근데 그 남자가 언니한테 놔달래요. 너 싫다고. 근데 왜 안 놔줘요?
아, 안 놔주는 게 아니라요. 저 이제 일적으로 만나는 경우가 많아서.
일적으로 만나는 경우는 많은데 여자로서도 안 놔준다고 좀 제발 좀 서정지 그만하라고.
네, 예. 아닌데, 그 정도까지는 아니네요.
여자로서도 안 놔준 게 많다고. 왜 그러냐면 옛날에 네가 처음에 나를 꼬실 때는 달콤한 사탕으로 나를 꼬셔놓고 이제 와서 나를 버린다고?
아, 제가요. 네. 네네.
그 마음이 크다고.
음, 음, 제가요?
그렇기 때문에 남자한테 집착을 한다고. 예.
그런 스타일은 아닌데요. 집착하는 스타일 아니에요, 제가.
분수 맞네.